안녕하세요. 낭만작가 조사부입니다. 자, 항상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조사부네요. 자, 오늘은 이제 다들 이제 본식 촬영하고 나서 이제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이제 사진을 골라 주시고 잊을만 하면 앨범을 받는다라는 그런 좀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실 거예요. 이제 사진 작가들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느냐, 뭐 예를 들어 빠른 업체는 2달, 이제 평균적인 업체는 보통 이제 한 앨범 받기까지 한 3개월이 소요되실 거예요. 3개월 동안 너네는 뭐하냐, <laughs> 내 사진 작업 안 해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저는 작가의 입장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들어가기 앞서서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브랜드의 방식을 토대로 기본적으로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본식 촬영을 하고 들어오면 일단 사무실 들어와서 이제 하는 거는 이제 중요한 데이터 백업, 뭐 예를 들어 이제 2중 혹은 3중, 이제 NG컷 정리하기 전 원본을 한 2군데 혹은 3군데 정도 이렇게 백업을 해 놓습니다. 이제 사진이 날아가는 일은 최대한 발생하면 안 되겠죠. 그거는 정말 <laughs> 생각도 하기 싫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저는 이제 보통 촬영 날 기준으로 약 2주 뒤에 원본을 이제 고객님들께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2주 그 사이에 이제 촬영한 사진들, 요즘 이제 다른 작가분들은 NG컷 정리 안 하고 그냥 보내주는 업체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NG컷이 정확히 뭐냐면, 뭐 흔들린 거, 그리고 이제 뭐 컨셉에서 일부러 눈 감은 거 말고 두세 명이서 사진 찍을 때 이제 눈동자 조금 안 예쁘게 감은 그런 거를 NG컷을 이제 저희가 사전에 다 그러니까 솎아내서 신랑 신부님이 사진 받으셨을 때는 이제 보시기 편하게끔, 이제 그런 사진들은 보시기 불편하니까 그런 이제 그거를 1차 NG컷 정리라고 해요. 그래서 2주 사이에 이제 그런 작업을 합니다. 근데 사진이 저희가 뭐 이제 뭐 100장, 200장 이렇게 찍는 거면 한 30분이면 정리 다 하긴 하는데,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몇천 장씩 찍고, 그리고 이제 저희는 기본 이게 2인 작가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래도 기본적인 컷수가 많습니다. 몇천 장 나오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그거를 또 날 잡고 하루 만에 다 본다 그래도 저는 한 5시간, 6시간 정도 소요되더라고요. 막 이렇게 보는 거나 이게 속도가 조금 빠르지 않아서, 그래서 이제 그걸 하루에 날 잡아서 하진 않고 보통 저는 한 이틀 정도 날 잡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그 한 팀만 작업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보통 2주를 잡고 있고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다른 분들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보통 원본 받으시는 데까지는 한 달입니다. 기본 한 달이에요. 자, 이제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우리 신랑 신부님이 원본 사진을 보시고 이제 그 업체마다 보정해주는 장수가 조금씩 다릅니다. 뭐 80장부터 아래로 이제 내려와서 뭐 30장까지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상품에 따라서 보정 장수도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진을 이제 신부님이 골라서 보정할 사진을 또 골라주시면 이제 색감 보정부터 시작해서 최종 성형까지 다 마무리된 사진을 저희는 또 바로 이제 그걸로 앨범을 만드는 게 아니라 요게 한 저희는 2달 걸립니다. 신랑 신부님께서 이제 보정할 사진을 골라서 보내주시는 날 항상 기준입니다. 그거를 우리 신부님들이 조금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촬영한 날이 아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보정된 사진을 신부님께 또 보내드리고, 여기서 이제 재수정 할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저희는 지금 그래도 2번까지는 추가 비용 없이 무료로 2번까지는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재수정 한 번에서 그래도 다 오케이 해주셔서 이제 그상 오케이가 되면 이제 앨범 작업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설명드린 부분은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저희 제이스엔소울 브랜드의 기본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 신부님들께서 힘드시겠지만 결혼하시고 나시면 이제 사진을 보통 안 고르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리허설 사진은 본식 촬영 DPR, 이제 DP를 해야 되니까 이거는 막 빨리빨리 고르세요. 근데 이제 본식 사진은 이제 결혼 다 하시고 마음이 조금 편해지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렇게 또 즐거운 신혼을 <laughs> 보내시느라 사진을 보통 빨리 안 고르세요. 그래서 사진을 일단은 골라주시는 기준으로 2달, 색감 보정, 그 다음에 성형까지 다 해서, 그러니까 저희가 그 2달 사이에 저희가 그 한 팀만 작업하는 게 아니고 이제 저희가 또 이때까지 촬영해오는 팀들의 그런 다른 팀들도 계속 대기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평일날 이렇게 사무실에서 또 작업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정말 가봉 스냅이라든지 또 평일 가족 스냅이라든지 이제 평일 촬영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보정에만 몰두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그 아마 보통 평균적으로 2달에서 딱 3달 이렇게 시간을 항상 잡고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신부님들은 당연히 빨리 받으면 너무 좋죠. 근데 이제 그래도 저희도 또 이제 브랜드 하는 입장에서 또 어떻게 보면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정말 이제 저희도 계속 또 팀들이 셀렉해오는 이렇게 팀들이 다 이렇게 대기를 순차적으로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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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작업을 하다 보면 당연히 이제 저도 최대한 말씀드린 주보다는 그러니까 당연히 뭐 하루 이틀이라도 더 빨리 해드리면 너무 좋죠. 또 그렇게 해드리고 싶기도 하고요. 우리 신랑 신부님 결과물을 그래도 이렇게 좀 더 정성스럽게 나오면 너무 좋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한 본식 사진은 한 3달 정도 잡아주시면 좋고요. 또 이제 저희가 정말 일이 없는데 3달을 뭐 2달 혹은 3달 이제 요렇게 항상 기한을 잡아두는 게 아니고요. 이제 그 사이에 저희가 순차적으로 온 팀들 작업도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저희도 촬영도 나가고, 그리고 저희도 뭐 예를 들어 또 개인 일 볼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사진 일을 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촬영이 없을 때는 정말 사무실에 그 노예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뭐 팀마다 보정본을 다 이제 발송하고 컨펌을 받으면 또 뭐 한두 장, 이쪽 팀 한두 장, 이쪽 팀 한두 장, 이쪽, 그러니까 다른 팀 한두 장 이렇게 몇 장 조금씩 들어오다 보면 이게 정말 또 많이 쌓이게 되더라고요. 저도 이제 결혼할 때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했는데 이제 제가 막상 이 일을 해보고 나니까 아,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희는 2달, 3달도 시간이 막 너무 빨리 가버리는 느낌, 네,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이렇게 본식 사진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조금 풀어봤고요. 오늘은 이제 정말 왜 오래 걸리느냐, 너네 <laughs> 일 안 하냐, 좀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드려봤고요. 그래도 이제 저 말고도 이제 다른 또 브랜드를 운영하시는 작가님들도 최대한 이제 그래도 본인이 촬영한 신랑 신부님 이제 그 팀에 관한 자료들은 또 소중히 아마 관리하려고 할 거고, 그리고 정말 또 작업도 그리고 이제 마무리까지 또 최대한 열심히 해드리려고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자, 오늘은 이제 또 제가 항상 생각하고 있는 좀 본식 사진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 하는 부분을 어떻게 보면 그냥 이렇게 또 그래도 우리 또 신랑 신부님들이 웨딩 촬영하는 준비에 있어서 그래도 또 이런 부분도 알고 계시면 그래도 조금 이렇게 마음의 여유가 생기시지 않을까 마음의 여유가 생기시지 않을까 하고 영상을 또 담아봤습니다. 자, 이제 저도 4월은 좀 많이 바빴습니다. 평일 주말 할 거 없이 이제 좀 계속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편집에 이 보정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또 5월 들어와서부터 이제 이렇게 유튜브를 촬영하게 됐고요. 그래도 네, 또 유튜브 손 놓진 않으려고 합니다. 또 그리고 만약에 이제 또 다른 작가님들도 만약에 저한테 이렇게 인스타나 아니면 뭐 혹은 유튜브로 이렇게 연락을 주셔서 이렇게 같이 이야기 나누는 이런 거를 또 유튜브도 저도 촬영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저희 또 이렇게 웨딩 하시는 작가님들도 많이 연락 주세요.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